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여기서는 Callbell에서 대량 메시지 캠페인 또는 방송을 보낸 후 PC와 휴대전화에서 메시지가 어떻게 표시되는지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매우 간단합니다. 먼저 해야 할 일은 방송 만들기를 클릭하고 채널을 선택한 후 대량 발송할 WhatsApp 번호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도록 필요한 데이터를 업로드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CSV 파일을 사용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세그먼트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CSV의 경우에는 파일 업로드를 클릭해 문서를 선택하고 보장을 클릭하면 됩니다. 이 문서에는 전화번호라는 제목의 열이 있어야 하며 여기에 모든 연락처 번호를 입력하고 기타 관련 정보는 변수 1 또는 변수 2와 같은 제목의 열에 입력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캠페인에서 사용할 템플릿을 선택하고 메시지를 보냅니다. 세그먼트의 경우 동일한 과정을 따르지만 먼저 대량 발송할 연락처 세그먼트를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 적절한 변수를 선택하여 데이터를 채워 캠페인을 보낼 템플릿을 주의 깊게 선택합니다. 대량 발송 세그먼트를 생성하려면 연락처 모듈에서 세그먼트 생성을 클릭하고 다양한 옵션을 선택하여 사용하고자 하는 연락처 목록까지 필터링한 후 저장을 클릭하고 대량 발송 캠페인에서 사용할 세그먼트의 이름을 지정해야 합니다. 이제 앞에서 본 것처럼 세그먼트를 사용하여 발송하려면 원하는 세그먼트를 선택하고 메시지 템플릿과 해당 템플릿에 사용할 올바른 변수를 선택하여 캠페인을 발송하면 됩니다. 완료! 캠페인이 발송되었습니다. 몇 시간 후에 몇 명이 받았고 받지 못했고 몇 명이 메시지를 읽었는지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량 발송은 웹사이트 비지블의 통합 API를 사용하는 고객에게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량 전송의 연락처 제한은 1000명에서 10만 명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